자, 오늘 말씀도 이제 마지막 때에 관한 내용입니다. 근데 하나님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셔. 21절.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러시거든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다. 이 말 가지고 이제 많은 설들이 있고 이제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이런 말이 옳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예수님하고 사람들이 둘러싸여서 지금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그러신 것은 그 사람들, 그러니까 너희들 사람들 가운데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고 저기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을 쫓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 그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그 뜻이란 겁니다. 그런 해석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는 번개처럼 임한다 그러죠. 24절입니다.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번개가 번쩍이면 다 봐요. 그러잖아요. 번개가 번쩍이면 어디 한 곳에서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볼 수 있잖아요. 이쪽에서도 저쪽에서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는요, 그렇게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말에 속지 말라는 거죠. 다들 그렇게 어릴 때도 하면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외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우리도 그 경험 해봤고. 그렇게 소수 몇몇 사람들만 또 누구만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임합니다. 번개가 번쩍일 때 많은 사람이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임할 테니까 이런저런 소리에 흔들리지 말고 거기에 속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서 노아의 때하고 롯의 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도요, 노아가 하나님의 홍수로 이게 멸망시키신다 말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듣지 않아요. 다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요. 이것들이 죄입니까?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가는 거? 이건 죄가 아니잖아요. 일상생활이잖아요. 일상생활. 그러니까 노아가 홍수가 있다, 멸망이 있다고 말하는데도 거기에 관심 기울이지 않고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일상생활, 거기에만 매몰돼요.
눈앞에 보이는 거, 지금 당면한 문제, 여기에만 마음 뺏기고 그것이 영원하고 그것이 다인 것처럼 살아간단 말이죠. 그러다가 갑자기 홍수가 왔고 방주에 들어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과 나뉘어요. 방주에 들어간 사람은 살아남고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죽고 말잖아요. 롯의 때와도 마찬가지입니다. 롯의 때도 그래요. 28절도 또 롯의 때와 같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이것 또한 마찬가지잖아요. 일상생활이죠. 일상생활이에요. 근데 거기에 매몰된단 말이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시는데 거기에 관심이 없고 지금 먹고 살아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상, 그게 마치 전부고 그게 다인 것 마냥 거기에만 마음 뺏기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하늘에서 그게 불이 떨어져서 결국 불과 유황이 비오듯이 떨어져서 멸망당하고 말잖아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가 임한다는 말은 그때가 언제인지도 몰라요. 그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안 하죠. 얼마나 늦춰질지도 말하지 않아요. 근데 노아의 때와 롯의 때를 기억하라는 말씀은 우리 안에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생각을 갖고 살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일상생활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지만 이게 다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게 다라고 생각하니까 여기에 욕심 부려요. 주일 오후에 말씀드렸죠. 우리는 거류민이고 나그네라고. 거류민과 나그네는 잠깐 기거하는 거예요. 거기에 터잡고 몇 천, 몇 이렇게 오래 때 영원토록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은 총리가 돼서 부귀 영화를 누리며 살지만 그게 다가 아니란 걸 알잖아요. 그래서 언젠간 여기서 나가게 될 테니까 내 유해를 그때 가지고 나가라고 유언을 해요. 그 생각을 갖고 사니까 지금 누리는 부귀 영화에 마음 뺏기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타락하지 않아요. 그것들이 전부 다가 아니니까. 그래서 신앙 잃지 않고 끝까지 그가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선하게 믿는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안에 언젠간 심판이 있다는 걸 염두에 두고 사는 삶. 그 심판이 언제 올지 몰라요. 어떻게 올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고 그 심판 때가 되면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임해요. 근데 그러니까 그 생각을 갖고 사니까 심판에 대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진 않아요. 심판에 대해서 두려움에 사로잡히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그 심판을 준비하는 삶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이거든요. 그렇게 믿고 따르면 돼요. 그거 말고 뭔가 또 다른 것이 필요하고 뭔가 다른 것을 준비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두렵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도 혹시 뭔가 부족하고 뭔가 모자라서 하나님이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하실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히진 않아요. 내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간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갖고 사니까 현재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누리며 사는 삶에 마음 뺏기지 않아요. 욕심 부리지 않아요. 그래서 32절에 롯의 처를 기억하라 그러잖아요. 롯의 처가 소금 기둥이 되죠. 소돔의 성에서 나오는데 그가 그 땅에 그곳에서 가지고 있던 것, 누리던 것에 욕심이 있고 미련이 있으니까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떨어져서 다 불타는데도 그 미련 때문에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잖아요. 이게 같은 내용이에요. 이 땅의 것에 욕심 부리는 사람. 그래서 이 땅의 삶이 영원할 거라고 욕심 부리는 사람. 그 말세가 때가 와도 그걸 알지 못하고 그때 구원받지 못해요. 언젠간 마지막 때가 옵니다. 그 마음 갖고 현실에 욕심 부리지 말고 이게 다라고 거기에 사로잡히지 마라. 언젠간 다 놓고 떠날 때가 있다 하는 마음, 이걸 갖고 살아가라, 그 말씀. 말씀이 이해가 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거류민이고 우리는 나그네예요.
언젠간 이곳을 떠나야 돼요. 그러면 욕심 부리지 말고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 놓치지 않도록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갑시다. 언젠가 올지 모르는 심판이 그렇게 무섭고 두렵기만 한 건 아니에요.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 외에 뭔가 또 다른 것을 준비해야 되고 뭔가 또 다른 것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그렇게 심판하지 않으셔요. 하나님 사랑하고 그 말씀 지키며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내가 널 잘한다 하고 잘했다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면서 우리 칭찬해 주시고 상을 주실 거예요. 그 믿음 갖고 살아갑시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가 있다는 걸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심판을 잊어버리니까 이 땅의 것에 욕심을 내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삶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여 살아가지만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우리는 언젠가 이 땅에서 떠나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거류민이고 나그네라는 걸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안에 그 말씀을 지키는 열심이 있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붙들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